안녕하세요, 어모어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여긴 착한 애, 여긴 나쁜 애. 먼저 캐릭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얘는 엔더맨이고요. 얘는 블레이즈, 얘는 마녀, 얘는 좀비 pigman, 해골들, wither skeleton, 해골, 해골, wither skeleton, creeper하고 마지막으로 나쁜 강아지돌, 그리고 여기는 착한 토끼들이라고 흑갑옷하고 TNT, 돼지, 눈사람, 이렇게 아이스, 다이아몬드, 아니, 다이아몬드로 해야 되나? 아이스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다이아몬드 갑옷 입은 얘가 있는데, 자, 얘 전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쟁 시작했나? 자, 전쟁 시작했다. 1, 2, 3. 첫 번째, 눈사람 vs 엔더맨 블레이즈. 아이쿠, 아이쿠. 얘는 먼저 앉아서 공격하겠습니다. 아, 블레이즈다. 1, 2, 3, go! 퓨, 퓨. 아야, 아야. 근데 총이 너무 셌나봐요. 얘 벌써 죽었습니다. 천국으로 가세요. 아니, 지옥으로 가세요. 지옥으로 가야죠. 왜 천국으로 가요? 블레이즈, 제가 레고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다요. 다. 그 다음에 엔더맨 퓨. 아, 뭐지? 아, 뭐지? 드름 퓨, 퓨, 치, 퓨, 퓨, 퓨. 지드름 퓨, 퓨, 퓨. 엔더맨이 새롭게 변했네요. 피피피피. 디, 피피피피. 으아. 그러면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creeper가 터져서, 아니, 폭탄을 얘가 던져서 죽었고요. 먼저 그 다음엔 근데 엔더맨의 물약에 변했어. 눈사람도 죽었어요. <laughs> 그 다음에는 뭐로 할까요? TNT로 하겠습니다. TNT, TNT 하고 아니요 하고 좀비 pigman. 아, 좀비 pigman 먼저 골랐네요. 마녀 미시작. TNT가 이럴 것 같은데요. 칙칙칙 피.
뽕! 물약 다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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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뽕! 아, 좀비 pigman이 죽었는데 도끼로 TNT로 공격했습니다. 펑! 아, 어떡해, TNT야. 어떡해, TNT. 끝이다. 보. 아니, 바로 죽었어요. 으아. TNT vs creeper. Creeper로 고요. 아니, Wither skeleton 나왔네. Wither skeleton을 먼저 돌려서 누워키고요. 먼저 빵빵! 그냥 둘 다 화약이라서 터져버렸어요. <laughs> 둘 다 화약이라 터져버렸어요. 이제 착한 애들을 사용할 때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흑갑옷으로, 철갑옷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는 스켈레톤 두 마리, 두 마리를 하겠습니다. 얘는 누워서 공격하고요. 얘는 서서 공격합니다. 이 스켈레톤 죽었고요. 자, 이번엔 진짜 걸승입니다. 띵. 스켈레톤 좀 셀 거라고 생각합니다. 띵. 바꿉니다. 힘을 모아서 뭔가 방망이인가? 띵. 뭐지? 왜 팔을 벌리지? 안 되겠어. 뭐지? 내 칼을 막았다. 으아, 안 되겠어. 쿡.
칼은 부셔졌지만 그래도 철 칼은 그래도 좀 금같지만 물리쳤다. 예. 근데 손을 벌리고 있군요, 아직도. 크흐. 자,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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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이제는 아이스블레이드. 이제 진짜 결승전. 진짜 결승전입니다. 징. 다이아몬드가 철보다 센 거 아시죠? <laughs> 스켈레톤. 오. 우. 윽. 아, 발이 부셔졌어요. 어떻게 됐고요? 아무튼 천국에서 다리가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치유 중입니다. 돼지 대핑크스 마스터님. 강아지. 이제 진짜 결승전입니다. 아, 이제 Wither Skeleton하고 2차, 자, 토끼를 할 시간입니다. 가다, 띵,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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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진짜 결승전 같고요. 띵, 비, Wither Skeleton. Wither Skeleton. 결승전은 비었습니다. 아, 어떡해. 토끼야, 미안해. 내가 가있으금으로. 으아. 아무튼 토끼는 죽었고요. 얘도 다쳤습니다. 다이아몬드 갑옷이 금 같군요. 와, Wither Skeleton아, 잠깐만 죽어있으렴. 잠깐만요. 뿅. 간다. 1, 2, 3, 4, 아, 근데 토끼가 엄청 센 것 같네. 부딪히면 바로, 바로 죽어. 야, 피, 피, 팀, 두 대 연속. 두 대 연속. 뾰뾰뾰뾰뾰뾰뾰뾰. 목을 꺾었습니다. 돼지 간다.
가나 아, 쿵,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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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이럴 수가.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잠깐만. 설마 천국에 아 친구들아, 이 병원들에 갇혀있어. 천국이 아니라 병원이었군요. 나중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네, 바이바이. 그림자로 안녕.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건 뭡니까?
네. 빨리 빨리 골라주세요. 블레이즈, 토끼, Wither Skeleton, 돼지, 꿀꿀돼지, 대핑크스 마스터님, 좀비 pigman, TNT, 빵! Creeper, 빵! 갈색 creeper, 빵! 그리고 ice, 빵! 그리고 마녀, 생그라, 생그라, 생그라. 뭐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가요, 당신은? 그리고 Enderman,
핑!
Enderman, Ender.
귀여워요.
귀여워. 핑,
상자를 갖고 다니.
빠바바바바바바.
상자를 항상 갖고 다니는.
맞아요. 뭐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뭔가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This is Minecraft.